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연지입니다. 미쉐린과 함께하는 안전운전 스트레칭, 바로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식사 후 생길 수 있는 소화불량과 식곤증을 방지하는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
자, 양손 내 머리 뒤에서 손깍지, 팔꿈치 오므리며 뒷목 가볍게 늘려볼게요. 목 주변 근육과 인대를 이완시켜줍니다. 들이마시며 어깨를 뒤로 젖혀볼게요. 승모근과 견갑거근을 이완시켜주는 동작이에요. 좋아요. 자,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서 최대한 끌어당긴 후에 다시 정면을 응시하시면서 뒷머리로 팔꿈치를 뒤쪽 방향으로 쭉 밀어볼게요. 이 동작은 오십견에도 도움이 되고요. 목 주변을 통과하는 동맥과 신경들이 펴지게 되어서 현기증을 완화시켜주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팔 풀어서 반대쪽 할게요. 팔꿈치 최대한 끌어당겨 내려주시고 다시 정면을 바라보면서 뒷머리로 팔꿈치를 뒤로 쭉 밀어주세요. 천천히 팔 풀어서 자, 살짝 앞으로 이동, 양손 내 엉덩이 뒤에서 손깍지 그대로 깍지 낀 손을 머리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. 어깨 주변 관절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. 좋아요. 팔 풀어주시고 자, 양팔을 옆으로 펼치고 다리도 골반 너비보다 넓게. 자, 거기에서 상체를 비틀면서 시선 내 손끝 따라갈게요. 천장 쪽으로 뻗은 손끝 따라서 상체를 비틀어줍니다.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상체 비틉니다. 복부 내장을 자극해서 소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소화불량과 식곤증을 예방하는 스트레칭 마쳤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미쉐린과 함께하는 안전운전 스트레칭 잘 보셨나요? 미쉐린은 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. 식곤증 방지 스트레칭으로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